안녕하세요. 배신의 후리지아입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나와 남자친구. 우리 결혼하면 정말 행복하게 살자. 난 정말 그게 제일 간절해. 나도 그래. 우리 둘이 함께하면 뭐든지 잘 해낼 수 있을 거야. 고마워. 사실 아직은 내가 많이 부족하잖아. 부족하다니? 왜 그렇게 생각해? 솔직히 말하면 자산도 별로 없고 집도 아직 마련 못했잖아. 널 책임지기엔 아직 부족한 남자일지도 모르겠어. 난 그런 거 안 봐. 진짜로. 정말? 어, 지금 네가 가진 돈, 네가 가진 조건 이런 것보다 내가 더 중요하게 보는 건 네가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우리 미래를 위해 얼마나 노력할 수 있는지야. 진짜 고맙다. 네가 이렇게 말해주니까. 왜 울려 그래? 아니, 그냥 감정이 벅차서 진짜 평생 잘해주고 싶다. 그리고 우리 정말 셋이서 행복하게 살자. 셋? 우리 둘인데 셋이라니? 우리 엄마. 아, 그렇구나. 우리 엄마가 지금 진짜 좋아하셔. 나보다 더 좋아하시는 것 같아. 정말? 어, 자식이 하나 더 생긴다고 엄청 신나셨어. 우리 엄마 아이 욕심 많으셨거든. 원래는 네다섯 명쯤 낳고 싶어 하셨대. 와, 그랬구나. 그런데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셔서 그렇게 못하셨거든. 근데 이제 다 늙어서 자식이 또 생겼다고 좋아하시니까 나도 마음이 짠하면서도 좋더라. 그래도 나를 그렇게 반겨주시는 거라면 고맙지. 진짜야. 엄마가 어제 너 생일 다시 물어보셨는데 그러시더라. 내가 죽을 때까지 그 아이 생일상은 차려주고 싶다고. 정말? 어, 내가 진짜 깜짝 놀랐다니까. 그렇게까지 말씀하실 줄은 몰랐어. 너무 감사하다. 근데 오해하지 마. 너도 우리 엄마 생일 꼭 챙겨야 한다. 이런 말 아니야. 어? 우리 엄만 원래 자식한테 뭘 받는 걸 좋아하시는 분이 아니야. 주는 건 좋아하시는데 받는 건 정말 안 받으셔. 그러면 그냥 알아줬으면 해서 말하는 거야. 엄마가 내게 기대거나 무리한 요구하시진 않으실 거야. 알겠어. 그런 뜻이라면 더없이 고마운 말이지. 진짜 사랑받을 준비해. 우리 엄마 애정 표현 많으셔서 깜짝 놀랄걸? 기대할게.
남자친구의 어머니는 혼자서 아들을 키워오신 분이셨습니다. 그래서인지 연애 초반에는 저를 많이 경계하셨습니다. 겉으로 내색은 하지 않으셨지만 말투나 표정에서 느껴지는 불편함이 분명 있었죠. 처음엔 그 이유를 몰랐습니다. 제가 뭘 그렇게 잘못했나 싶기도 했고 참 억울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혹시라도 자신을 힘들게 키운 아들이 상처를 받거나 혹은 제가 좋은 집안 환경을 이용해 가볍게 만나는 건 아닐까 하는 두려움이 있으셨던 것 같습니다. 실제로 어머니는 한 번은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적도 있으셨어요. 우리 애랑 결혼까지 생각 안 하면 애초에 시작하지 마. 나중에 상처받는 건 우리 애 혼자야. 그 말이 처음엔 참 서운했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어머니가 얼마나 외롭고 조심스럽게 살아오셨는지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남자친구에게 진심이라는 것을 어머니께서도 알아주시게 되면서 이후엔 저를 예뻐해 주시고 따뜻하게 대해주시기 시작하셨죠. 생일을 챙겨주시고 작은 선물을 준비해 주시기도 하셨고요. 저는 남자친구와 결혼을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진심으로 행복하게 살아갈 자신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과 함께라면 어떤 일이 있어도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았고 서로에게 기댈 수 있다는 사실이 참 든든했습니다. 하지만 결혼 준비를 하면서 현실을 마주하게 되었죠. 저희 친정은 비교적 넉넉한 편이었습니다. 부모님도 저를 많이 도와주시고 언제나 저의 선택을 존중해 주셨죠. 하지만 남자친구 쪽은 달랐습니다. 점점 결혼이라는 것을 하나의 기회처럼 여기고 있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나와 남자친구 그리고 남자친구 엄마. 자, 우리 현실적인 얘기 좀 해보자. 결혼 준비하려면 실속 있게 해야 하잖니? 뭘 받아올 거니? 무슨 말씀이신지 잘 모르겠어요. 자기야, 그러니까 우리 결혼 준비하면서 말이지. 자기도 알다시피 우리 집 사정이 그렇게 넉넉하지 않잖아. 그래서 좀 현실적으로 생각해 보자고. 그래, 그래. 우리 이렇게 살고 있지만 나름대로 아껴가며 사는 거야. 근데 이 집 말이야. 콧구멍만 하지 않니? 너 여기서 명절 보내고 잠 잘 수 있겠어? 우린 널 생각해서 하는 말이야. 네? 엄마 말이 맞아. 나도 자기 불편할까봐 걱정돼서 그래. 그러니까 우리 엄마 말처럼 집 한번 다시 둘러봐봐.
그래서 하는 말인데 친정에서 뭘 준다 하면 무조건 다 받아. 집이든 돈이든 가전이든 뭐든지 결혼 전에 다 챙겨와야 나중에 말 안 나오고 좋아. 사위욕 안 들으려면 미리미리 챙겨야지. 앞으로 가족은 우리 셋이야. 자기 부모님도 자기를 위해 도와주실 거잖아. 결혼 전에 다 정리하는 게 맞지. 이 집도 이제 너희 집 되는 거야. 우리 가족으로 들어오는 거니까. 그러니까 도움될 수 있는 건 다 긁어와. 긁어와야 해. 이건 너를 위한 거야, 진짜로. 그러니까요. 콧구멍만한 집이 제 집이라고요? 뭘 긁어오고 뭘 챙겨와요? 이 집이 제 집이라고요? 아니, 그게 아니고 그냥 의미상으로 그런 거지. 그러니까 이 집이 너 집이라는 게 아니라 좀 둘러보라는 거야. 너 여기서 잘 수 있겠어? 그러니까 자기야, 좀 우리 사정을 봐달라고 하는 거야. 자기 이제 우리 집 식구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장모님, 장인어른이 뭘 주겠다고 하면 다 받으라고. 그래, 이 집은 이제 자기 집이나 다름없으니까. 안 그래요, 엄마? 어머, 난 싫은데? 아무리 의미상이라지만 그렇게 말하는 태도 자체가 너무 거북한데? 도대체 뭘 가져와야 한다는 거야? 아니, 자기야, 그러니까 결혼하니까 좀 봐달라고. 이제야 속셈을 드러내는 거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 집서 끌어오라는 말 아니야. 안 그래? 아니, 그게, 그래, 그 말이다. 그게 뭐 그렇게 잘못된 말이니? 잘못된 말이죠, 아줌마. 결혼 앞두고 이런 얘기 들을 줄은 몰랐네. 아, 결혼이 아니라 가족을 가장한 욕심과는 이별할게. 잘 살아라, 이곳에서. 그리고 이곳은 너희 집이지 내 집이 아니야. 웃기네, 정말. 그 후 이야기. 결혼을 약속하고 나서야 그들의 진짜 얼굴을 보게 되었습니다. 평소엔 나긋나긋하게 굴던 남자친구와 겉으로는 다정한 척했던 그의 어머니. 하지만 현실적인 얘기를 좀 하자며 꺼낸 그들의 말들은 하나같이 손익 계산서 위에 놓인 숫자 같았습니다. 우리 집이 무엇을 줄 수 있는지, 내가 무엇을 가져올 수 있는지를 노골적으로 묻는 그 말투에 처음엔 정신이 아득해졌습니다. 결혼을 앞둔 예비 며느리에게 해줄 말이 친정에서 다 받아와라. 지금 긁어와야 사위 욕 안 먹는다. 우리 집은 이제 네 집이니 우리한테 도움될 걸 가져와라. 이게 정말 사람 입에서 나올 수 있는 말인가 싶었습니다.
심지어 콧구멍만한 집이라며 지금 사는 집을 비하하고 그것도 나를 위한다는 명분을 내세워 정당화하는 모습에 황당함을 넘어 헛웃음만 나왔습니다. 그렇게 천천히 그러나 분명하게 깨달았습니다. 이 결혼은 함께 걷는 미래가 아닌 내 뒷배를 탐내는 거래였다는 걸요. 내가 사랑했던 사람은 어디 가고 내가 믿었던 애정은 언제 욕심으로 바뀌었을까? 차라리 일찍 알게 된 것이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음은 아팠지만 후회는 없었습니다. 결국 저는 그들과 결혼이 아닌 이별을 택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흔한 듯 흔하지 않은 우리들의 이야기, 지금까지 배신의 후리지아였습니다.